김혁이 따라갑니다. 다음 선수들 다음 라인으로 체인지가 된 양팀 선수들 한번 접어놓고 들어가는 맨멀리인데요. 오른쪽으로 좋습니다. 그리고 먼 거리에서 슛! 살짝 굴절시켰는데요.
자, 이런 슈팅을 살짝 스틱으로만 대주기만 해도 골키퍼한테 굉장히 위험한 슈팅이 될 수가 있어요.
그렇죠. 조민호가 반대로 넘겨주면서 한 골 차로 좁혀내는 Anyang Halla. 이번에도 Bill THOMAS입니다.
역시나 조민호 선수 엄청나게 좋은 패스를 또 보여주네요. 사이드에서 사이드로 주는 패스.
그렇습니다. 자, Bill THOMAS 선수 오늘 경기 이제 멀티골을 기록을 하게 됐고요. 이렇게 되면서 점수는 4대 3으로 한 골 차가 됩니다.